오, 아, 잠깐만. 쉬크님 아무것도 없다고 나 때리지 말라고. 뭐야. 미친. 피지컬 뭐야?
와, 진짜 너무 잘하신다.
이게
아, 뺏겼어.
우와, 우와.
와.
우와. 잠깐만요.
네네.
소리가 작아서 이 정도. 한번 말씀해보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뭐 협동 게임은 아니고 이 싸움이죠. 사실 이거는 결투 게임이죠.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키는
마우스가
일반 그 화살표로 움직이시면 돼요.
이거
투표 못했다. 투표 못했다.
저 맞았는데요?
투표를 못했다. 일단은 첫 번째 이 게임 경우에는 아, 쉬크님 좀 알려주면서 해. 내가 먹어. 아, 그만 먹어. 내 거야. 아, 쉬크님 좀 알려주면서 해. <laughs> 내 거야.
아, 와우.
피해, 이거 피해야 돼, 피해야 돼, 피해야 돼, 피해야 돼, 피해야 돼. 오케이. 아, 여러분들 그 키 설명 간단하게 드리면은 Z키가 때리는 거고 X가 잡는 거고 C키가 대시예요. 잠깐만. 이걸 먹어야 돼요. <laughs> 네. 내 거야. 아니, 잠깐만. 이거 벗어나. 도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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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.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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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. 아니, 많이 잡어요, 이젠. 아, 나 다 먹었다, 꺽.
아, 레전드. 혼자 174.
굉장히 많이.
어렸어. 김쉬크, 너만 노린다. 일로와. <laughs> 일로와, 김쉬크.
아니, 이거 들고 있어야 돼. 이거 들고 있어야 돼.
아, 그래요? 내놔. 아, 잠깐만. 잠깐만.
와.
뭐야, 아, 잠깐만. 민씨, 뭐야. 일로와. 기절해. <laughs> 들어. 민씨. 피지컬 뭐야.
너무 잘하신다.
이게
와.
아, 그만!
<laughs> 죽어. 죽어. 죽어.
아, 진짜.
견제해.
와.
어?
아, 너무 어렵다.
이리 와.
와, 또 쏟아졌어. 뭐하는, 나는.
이게 뭐지?
오케이. 조금에 들고 있어. <laughs> 조금에 들고 있어, 일단. 나이스.
와.
A few moments later.
이번에.
아, 오케이, 먹어.
아하.
오케이. 오케이.
이거 아마 때리면 떨어질 듯?
오케이. 아!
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.
아, 저 떨어지네요.
네, 맞아. 떨어져요.
이거
도망쳐.
오, 아, 잠깐만. 쉬크님 아무것도 없다고 나 때리지 말라고. 어머, 뭐야.
갈 거야, 갈 거야.
민씨 티나게 오지 말라고.
갈 거라고, 갈 거라고.
티나게 오지 마. 티나게 오지 말라고. 티나게 오지 말라고.
내가 떨어진 거.
아, 폭행 멈춰.
<laughs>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된다. 오케이.
아, 까비.
아.
자, 그러면 오늘의 메인 컨텐츠입니다.
오케이.
예, 애교빵이고요. 예, 꼴찌가 애교하는 걸로 해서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.
나만 아니면 돼. 빨리 응원해. 날 빨리 응원하라고.
왜 여기는 스타후르츠를 안 주는 걸까?
어머, 아우고. 오케이.
어, 야야.
어머, 끝났네?
어허. 민영님 멘트 하나 안 치기 있기 없기? <laughs>
<laughs> 절대 애교 안 할 거야.
<laughs>
<laughs>
저희 방에 아직 애교 클립이 하나도 없거든요. 제발 나만 아니면 돼.
오늘 만들면 되겠다.
아, 오늘 만드는 걸로.
뭐라고?
제발, 제발, 제발요.
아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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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꼴짤 수도 있겠다 이번에.
아,
대놓고 오케이. 아, 막판 하나 하나 하나. 아, 꼴찌했다.
어.
이유, 네.
아.
다들 진심 사운드 아무도 얘기 안 해. 와.
<laughs> 다들 엄청 진지하게 임하고 있어. 어디 보자. 아, 내 오징어.
질러. 안 돼. 한 번 더.
한,
또, 예.
하나.
오케이.
하나.
나는 일원이
아.
오징어.
되었지.
두 개 팔아.
오징어들.
막아야 말지.
오징어들.
아, 쓰레기통 못 이용해 막을 수 있었는데.
오징어들.
없어요, 없어요. 이제 깨끗해요. <laughs>
아,
아, 이름.
하지만 이번엔 다를걸?
다들 집중.
뭐야, 쉬크님 이번에 뭐야. 멘트! 멘트!
말 걸지 마세요.
멘트!
<laughs>
멘트! 멘트! Oh, yes. Oh, yeah. 마지막 그냥 먹어. 오케이. 우와.
아, 꼴찌야.
아,
나 이거 왜 이렇게 못하지?
막판 역전했다. 아.
2 hours later.
오, 쉬크님 이번에 일단 맞네요? 어머, 없네요?
아니요, 저 없어요. 저 없어요.
이제 없네요?
이제 다 떼졌어요.
진짜? <laughs>
아즈카님, 일로 오세요.
아.
아,
멈춰!
도망가, 도망가.
어딨어?
아니, 근데 밍냥이님 너무, 너무 조용.
없어. 아. 잠깐만, 민씨 잡아, 민씨 잡아, 이거 민씨 잡아야 돼, 이거. <laughs> 이래야 말하는구만.
꼴찌하기 싫단 말이야.
<laughs>
안 돼.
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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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다 때린다. 들어와!
아, 나 꼴찌야, 너. 나는 이것만 하면 꼴찌야고.
아. 와.
너무 어려워.
예, 여러분들 멘트 치면 일단 사탕이 알아서 붙는답니다. 멘트를 치면 돼요.
어,
잠깐만. 나 방금 봐버렸어.
음, 뭘.
어,
츄쨩님 방금 50점 받았는데? 나 봐버렸어.
우후.
6 hours later.
나 꼴찌인 것 같아.
일단은 1등은 쉬크님인데 꼴찌가 가요.
나, 에?
나이스. <laughs>
아!
다행이다.
<laughs> 이렇게 했는데.
<laughs>
와.
아,
가차밖에, 가차밖에.
와, 근데 진짜 점수 차이 근소했다.
됐어, 됐어.
진짜 점수 근소했어요.